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화요일장 우리 하이닉스 죽다 살아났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이닉스 지금 과연 끝난 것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당연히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오늘은 우리가 이 뉴스를 보고 앞으로 펼쳐질 장에 대해서 예측을 하기보다는 이 원초적인 걸 알고 우리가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대응 전략까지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섣부른 매도는 금지라는 거 아시겠죠? 자, 오늘 우리 국장이 왜 이 모양 이 꼴이었는지, 자, 어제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갭으로 떨군 다음에 시작을 했었죠. 장 끝날 때까지 끝내 회복을 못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매물대를 그리는 과정에서 갭으로 빠뜨렸다는 건 무언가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사실 이러한 부분을 보면서 우리 국장도 어느 정도는 좀 예상을 했었어야 됐습니다. 자, 일단 명분은 이거였거든요. 요 인공지능 버블, 에이아이는 결국 거품이다. 지금은 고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월가에서 되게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자, 지금 보시면 우리 국장이 오늘 더 빠졌었잖아요. 자, 물론 상당 부분을 많이 메꿔내긴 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누군가가 밑에서 잡은 거예요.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좀 긍정적이라고 봐요. 자, 우리 국장이 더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는 여러분들 최근에 이 상승분 뭐 때문에 올라왔었죠? 이 엔비디아, 인공지능 때문에 올라왔었단 말이에요. 엔비디아의 도움을 받고 올라왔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요 인공지능이 거품이다, 고평가다 라고 해버리니까, 월가에서 이런 말을 해버리니까 우리는 더 빠질 수밖에 없었던 구조였던 거죠. 이 부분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 인공지능 거품 논란이 이번이 또 처음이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자, 지수 자체적으로 이렇게 고점에 있을 때마다 계속 나왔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 역시 똑같다라고 보고요. 왜? 오늘 여러분들 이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는데 이거를 하루 만에 메꿔낸다라는 건 가능한 거라고 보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역시 그 어느 누군가가 그냥 내리고 싶으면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내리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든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천 포인트 회복이 됐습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는 요거를 보는 게 아니라 요거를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국장의 대세장이라는 전제 조건은 여전히 유효하다. 쉽게 깨지지 않았다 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하이닉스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자, 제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기존의 우리의 전략은 이 오일선과 십일선이었었죠. 지금은 이 오일선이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 다음 구간, 우리한테는 요 구간이 될 겁니다. 지금 정확하게 위치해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 매수 구간이 맞습니다. 특히 요 신규분들 단기적으로는 물리는 걸 감안하더라도 지금은 끝까지 들고 가야 된다는 거 인지해 주시면서 우리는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을 보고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 결론부터 좀 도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하이닉스는 단순한 요 테마주 강세가 아니라 요 실적이 동반된 구조적 변화라는 거, 요 부분도 인지해 주시면서, 자, 그렇다면 하이닉스 남은 한 주도 이 극심한 변동성은 불가피하다고 보거든요. 자, 이에 따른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우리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주워 담아야 되는 건지, 자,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좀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것은 우리의 메인 종목들은 메인 종목대로 가고 또 다른 무엇인가를 찾아 먹자라는 거죠. 자, 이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많은 이슈들이 좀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깨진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미장 때문에 드리지 못했지만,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십일월 삼일 그저께 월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월요일 밤 열 시 십칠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십일월 사일 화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강원에너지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자, 월요일에 이 시진핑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 리튬 관련주, 요 강원에너지라는 종목을 눈여겨보자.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도 진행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 일봉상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화요일에 이 봉은 빼고 봐주셔야 됩니다. 자, 보통 시세 분출후 조정 나오고 재차 상승이 나올 때, 반등이 나올 때, 자, 이렇게 단기간에 모든 이평선을 돌파를 시키는 건 결코 흔한 상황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일봉상 정배열인 상태로 그저께 월요일에 이 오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종가 마감이 됐었죠. 자, 이것이 여러분들 우리의 공략 포인트였습니다. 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 요거였습니다. 요거. 자, 지금 보시면 요 구간. 자, 제 아무리 세력주라고 해도 강한 저항 구간이 돌파가 됐을 땐 반대로 그 저항 구간은 강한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것은 우리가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였었다라는 겁니다. 왜?
월요일에 정확하게 이 저항 구간에서 지지가 됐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 한 시간 봉을 보시면 최근 이 강원에너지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여러분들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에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제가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어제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강원에너지 어제 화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십일월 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었죠. 자, 그 마치 십사 점 사삼 퍼센트, 또 정확히 한 시간 뒤에는 십사 점 팔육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거의 상한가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우리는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하이닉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러한 봉이 나오긴 했지만 달라진 게 없거든요. 우리가 기대하는 목표가 제가 봤을 때는 하이닉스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자, 우리나라 국내 반도체 시장이 오르기 위해서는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같이 상승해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단순히 하이닉스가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라 이 반도체 섹터 자체의 호황이 올 것을 예상해서 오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반도체 섹터를 분석을 하려면 우리는 지금 어떠한 차트를 봐야 될까요? 당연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봐야겠죠. 이거를 보지 않고서는 이 반도체 섹터를 분석할 수는 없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 추세가 어떤가요? 누가 봐도 이렇게 강한 상승 추세 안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자, 이것이 바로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특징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사이클을 잡고 오르기 시작을 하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상승을 한다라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실제 매출과 실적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때가 이제 이십이 년도 시월 달이거든요. 약 이 년 동안 상승이 나오고 난 뒤에 일 년 동안 하락을 맞이하고 다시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라는 건 이 기간적으로만 봐도 여러분들 지금 이 반도체 시장은 쉽게 꺾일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답이 나온 거잖아요. 우리 하이닉스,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 여러분들 요 구간밖에는 우리한테 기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요 그거, 이 부분 여러분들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요일장도 이 바이오를 제외하면 대부분 다 우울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장을 감안했을 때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좀 강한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자, 그렇지만, 어, 말씀을 드렸듯이, 강조를 드렸듯이 여기서 나오는 하락은 우리의 계획대로 기회로 접근을 해야겠죠. 당장 한 달 뒤, 두 달 뒤를 봤을 때 저는 지금의 선택이 아주 극명한 차이를 만들어낼 거라고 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전쟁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우리 국장의 기조는 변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남은 한 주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최근 나스닥은 이렇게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급락을 했었는데요. 무려 삼 점 오 퍼센트가 급락을 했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로 우울한 장이 펼쳐지고 있긴 하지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더더욱더 불을 지폈습니다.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 거의 삼십 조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일어났었는데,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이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거는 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초강수를 더 썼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이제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간에 손실이 좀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견제를 뭐 현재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이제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일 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어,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 뭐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가장 중요했었다. 자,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 절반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지금 또 인공지능 버블이니 안 좋은 소식들이 들리고 있지만 이게 이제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어, 저는 오늘의 이 꼬리가 말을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흔들리지 마시고요. 우리는 우리의 전략대로 버티다 보면 한 달 뒤 또 두 달 뒤 분명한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많이 또 어지러우시겠지만 고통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